자, 오늘 나온 얘기들에 대해서 취재기자와 함께 쟁점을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소연 기자가 나와 있습니다. 먼저 앞서 나온 내용, 그러니까 조 후보자는 민정수석이 된 뒤에 펀드를 소개받았다고 했는데 한국당 주장은 부인이 그 전에 펀드를 알았다, 이런 주장이잖아요. 어, 조 후보자 측의 반박이 있습니까?
네, 조 후보자 측의 그 인사청문 준비단에 한번 물어봤는데요.
예.
준비단에서는 펀드 관련한 구체적인 그 내용은 청문회 준비 과정에서 알았다 이렇게 답했습니다. 그 구체적인 내용은 검찰 수사를 통해서 밝혀지길 바란다고 덧붙였습니다.
예.
후보자는 이게 민정수석이 된 뒤에 펀드를 이제 소개받은 것으로 알고 있었지만 부인이 그 전에 알았었는지 여부는 잘 몰랐던 것으로 보입니다.
예.
이 부분은 부인의 해명이 좀 필요해 보입니다.
그렇군요. 자, 딸의 논문 얘기도 많이 나온 것 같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오늘도 딸의 논문 관련해서 이제 쟁점 사항이 있었는데요. 앞서 조 후보자는 제일 저자 의혹과 관련해 연구팀이 딸의 영어 실력을 평가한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주장을 한 바 있습니다. 이에 대해 오늘 주광덕 한국당 의원은 조 후보자 딸이 중학교 때 한국어를 잘 못해 국어 성적을 이제 상당히 낮게 받았다고 하는데 어떻게 영어로 논문을 번역할 수 있었겠느냐고 반박을 했습니다. 이 조 후보자와 주 의원의 주장 직접 한번 들어보시죠.
예.
영어가 조금 잘하는 편입니다. 실험 성과를 영어로 정리하는데 큰 기여를 했다라고 평가를 하신 것 같습니다.
출산 전후 허혈성 저산소 뇌병증에서 혈관 내피 산화질소 합성 효소 유전자의 다형성이라는 논문입니다. 우리나라 말도 잘 이해하지 못하는 내용을 어떻게 영어로 할 수 있겠습니까?
네, 영어 논문을 쓰려면 우리말도 잘해야 한다는 것이 주 의원의 주장인데요. 제일 저자 표기가 이제 부적절할 수도 있는데 일단 조 후보자도 제일 저자 등재가 적절치 않았다는 것은 인정했습니다, 어제요. 다만 그 부분은 당시 담당 교수의 몫이라는 주장입니다.
예, 조 후보자는 당시에 제일 저자 관련해서 기준이 좀 엄격하지 않았다, 이렇게 얘기하기도 했죠.
네, 어제 조 후보자는 당시에 이 제일 저자와 그리고 제이 저자 판단 기준이 느슨하거나 모호해 책임 교수의 자량에 많이 달려있어 가능했었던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한국당은 오늘 반박했는데요. 이른바 황우석 사태로 이천팔 년 일월에 이미 의학 논문 출판 윤리 가이드라인이 만들어졌다고 했습니다. 조 후보자 딸이 등재된 논문이 제출된 시기는 이천팔 년 십이월입니다.
예. 자, 여기에 대해서 조 후보자 측의 또 다른 반박이 있었습니까?
네, 조 후보자 측에 다시 한번 이제 입장을 물었는데요.
예.
규정이 있었던 건 맞지만 확립되어가는 과정이어서 강하게 적용되지는 않았던 것 같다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어, 또한 이제 대학 입시 자기소개서에 제일 저자라고 안 적지 않았느냐 이렇게 반박하기도 했습니다.
예. 사모펀드 투자를 두고도 뭐 계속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오늘도.
네, 어제 조 후보자는 이 블라인드 펀드라 어디에 투자를 했는지 모르도록 설계돼 있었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대해 김도읍 한국당 의원은 매 분기마다 투자 보고를 하게끔 되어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직접 한번 들어보시죠.
예.
공식적으로 온 문서에서 투자 대상 기업을 알 수 없도록 설계되어 있음이 확인되어 있고 저희 집에 왔던 운용, 운용 현황 보고에도 그렇게 적혀 있습니다.
정관 이십이 조에는 어, 반기별로 또, 어, 매 분기마다 투자 보고를 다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조국 후보자 어제 모를 수밖에 없는 거다라고 한 것은 거짓, 거짓말일 수밖에 없는 거다라고 어, 주장을 합니다.
예, 자, 이 부분도 지금 서로의 주장이 배치되고 있습니다. 조 후보자 측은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까?
네, 투자 보고는 이제 투자 수익률 등만 보고받았다는 주장인데요.
예,
원래 투자 대상을 처음에 알리지 않는 게 이제 블라인드 펀드입니다. 이 블라인드 펀드는 투자자를 모집하는 과정에서 엠앤에이, 대상 기업 등 비밀 정보가 새나갈 바가 그렇게 이제 블라인드 처리를 하는데요. 하지만 실제 투자가, 투자가 이루어진 뒤에는 어디에 투자를 했는지 밝히는 것이 보통이라고 합니다. 물론 특정 운영사가 이례적으로 투자 내역도 밝히지 않도록 정관을 작성할 수도 있는데요. 이 경우는 굉장히 이례적이라는 것이 금융투자업계의 시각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어, 박소연 기자였습니다. 수고했습니다.